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이 액계를 교환하려고 실시간에 켰어요. 이 액계가 열한 개가 있어서 하나는 지금 만지는 중이에요. 아, 네, 이따 토끼 알려드릴게요. 아, 하루님 이거 인스 보내요. 그래서 하루님 인스 아니면 떡메 보내주셔야 돼요. 알았죠? 아, 부럽네요. 전 이게 처음인데. 오, 저는 오 사이즈예요. 하루님 밥 뭐 될까요? 네, 시녀야. 네, 많이 주시네요. 어, 하루 언니 무서워. 이제 끌게요. 언니, 내 떡지는 벨벨버리에 나는 은하수 공지공구에 보내줘. 야, 이 사기꾼아! 야, 내일 다시 보내. 또 휴직거리면 주면 일일이 전화한다. 하루 언니 빨리 다시 보내. 끌게요. <laughs> 복수해요. 괜찮아, 뭘. 나 그거 잘 안 써서. 하루 언니 이렇게 이쁘네. 고마워. 언니, 비닐봉지 버렸어? 고마워. 거기 내가 스티커 인스 떡메 슬라임 귀걸이 보냈어. 잘 써. 나도야. 아, 감사합니다. 귀여우시네요. 먹고 사 나와서 밥 먹어라. 네, 끌게요.